차항 계수가 1인 3차 함수에 대하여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 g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. 자, 요거 모의고사 문제 많이 풀어봤지? Gx는 fx분의 x, x 플러스 4다 이렇게 써볼 수 있어요. Fx가 0이 아닐 때요. 그죠? 그리고 fx가 0일 때는 얘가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라 그랬으니까 뭔가 함수값이 더 있을 거야. 그지? 자, 근데 g0은 1이라 했으니까 저것부터 살펴보면 원래 g0은 뭐여야 돼? 얘가 0이니까 0이어야 되잖아. 근데 g0이 0이 아니라는 것은 limit fx가 이때 0이었다는 얘기죠. 그죠? G0이 0이었다는 것은 여기에 넣을 수 없었다는 거니까. 그지? 그래서 첫 번째 F0은 0이구나 생각해 볼 수 있고, 그럼 이때 극한값이랑 함수값이 같음을 써야 돼. 자, x가 0으로 갈 때 fx분의 x, x 플러스 4가 어디로 가야 되냐면 1로 가야 돼요. 근데 f0이 0이니까 fx를 뭐 x, x제곱 더하기 ax 플러스 b 정도로 더 볼 수 있겠죠. 그죠? 그럼 limit x가 0으로 갈 때 x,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분의 x, x 플러스 4다. 뿅뿅 날려주고 0 대입해주면 b분의 4가 되고 얘가 1이랍니다. B는 4군요. 그죠? 자, 근데 지금 0 말고 얘가 또다시 0이 되면 극한이 존재할 수가 없는 경우도 생기지. 왜냐면 분자에 x 플러스 하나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 이제 뭐야, 얘가 1차식 두 개로 쪼개지면 큰일이에요. 맞죠? 분모가 0 되는 부분이 생겨요. 그래서 얘는 더 이상 0이면 안 돼요. 그래서 판별식이 어떻다? 판별식이 0보다 작다. A제곱 마이너스 4b가 0보다 작은데 b가 4라고 했으니까 a제곱은 뭐가 되는 거야? A제곱은 16보다 작다. 요게 되는 거예요. 그죠? 자, 그러면 f1이 자연수래. 또 f1은 1 더하기 a 더하기 b, b는 4고 a 플러스 5가 자연수래요. 그럼 a제곱이 16보다 작은 것 중에서는 a가 1, 2, 3이랑 0이랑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3인데 자연수가 되려면 얘네들이 있겠지? 이때 G3의 최대값 구하시오. 자, G3은 그러면 F3분의 3 곱하기 7 이렇게 됩니다. F3은 3 곱하기 9 더하기 3a 플러스 4 분의 3 곱하기 7이고요. 그러면 13 플러스 3a 분의 7이 되는데 아무래도 요건 계속 양수일 수밖에 없어. A를 넣었을 때. 그래서 분모가 최소일 때가 최대가 되겠죠? A에 마이너스 3 집어넣어서 최대값은 7분의 7? 아니지. 4분의 7 이렇게 나오겠죠. 정답은 2번이 됩니다.